자, A조 이 매치 구미시청과 대구광역시청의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일단 구미시청이 팔백사십구 점, 대구광역시청이 칠백구십삼 점. 이제 팔 프레임과 구 프레임, 십 프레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 결과는 예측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커런트 프레임 방식이기 때문에 이 점수의 차이는 거의 근소합니다. 네, 대구광역시청한테 어, 역전의 기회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팔 프레임 대구광역시청의 김유진. 김유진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이렇게 되면 김유진 포배거, 포배거가 됐습니다.
네.
어, 김유진도 중반 이후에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네. 어, 뭐 청소년 시절에도 어, 굉장히 좋은 볼을 쳤지만은 음, 대구광역시청에 들어와서 어, 임재석 감독의 지도 아래 정말 군더더기 없는 어, 자세로 변했고요. 예, 굉장히 이제 리드오프를 맡을 만큼 실력이 향상됐습니다.
한별. 한별도 스트라이크. 맞불을 놓습니다. 그리고 구미시청 같은 경우에는 선수 교체를 시도했습니다.
네네.
김진선 선수가 나가고 이수지 선수가 들어오게 됐고요.
아마 이제 박형 감독님께서 어, 모든 선수들에게 어, 시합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이수지 선수도 또 실력이 많이 향상되어서 어, 시합에 한번 테스트를 어, 해보라고 내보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혜리, 현재 앞선 두 프레임은 스페어 처리였습니다. 정혜리, 아, 이번에는 첫 투구에서는 아홉 개의 핀을 쓰러뜨렸습니다.
사실은 어, 대구광역시청에서 정혜리 선수의 어, 그, 저, 그 거포가 좀 터져줘야지만 지금 음, 끌고 갈 수 있는 상태인데요.
예,
정혜리 선수가 지금 이제 레인 파악에 고전을 하면서 어, 터, 어, 저 포문을 열지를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대구광역시청이 지금 힘든 상태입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레인 파악을 하고는 있지만 어, 지금 정답을 찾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팔백칠십구 대 팔백사십이, 서른일곱 개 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진주 선수입니다.
더욱더 격차를 벌릴 수 있을지. 김진주. 김진주!
음.
아, 쉽지 않은 스플릿이 남게 됐습니다.
사실 이제 구미시청 선수들의 구질이나 라인들이 어, 오픈을 할 수 있는 어, 구질이나 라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오픈 상태가 왔을 때 대구광역시청은 꼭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사 번, 육 번, 칠 번 핀이 남아있는 상황. 자, 이렇게 일단은 두 개의 핀만 처리가 됐습니다. 아쉽게도 오픈 프레임이 됐던 김진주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는 대구광역시청으로서는 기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오늘 감이 좋은 변선민 선수입니다.
네. 또 반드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한다면 정말 근소한 차로, 어, 뒤집을 수, 그러니까 따라갈 수 있는데요.
오늘 흐름이 좋았던 변선민. 변선민! 아, 추격의 기회. 하지만 그 기회를 확실하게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왼손이 세 명이 포진이 된 대구광역시청을 보자면 지금 레인이 오른쪽보다는 좀 조금 까다롭습니다.
예.
어, 저 자리를 지금 찾고도 남을 법한데요. 어, 세 명의 선수가 이제 모두 자리가 지금 조금 불안정한 상태를 보면은 아, 안 됩니다. 아우.
아, 아, 지금은 예, 어렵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네, 저런 건 스페어를 해줘야죠. 예. 그렇습니다. 너무 빨리 올라갔고요. 이제 저렇게 이제 스페어를 를 놓치는 상황들은 팀의 사기에 굉장히 저하가 됩니다.
변선민 선수의 팔 프레임은 큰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게 됐고요. 정정윤 선수는 일단 조금 길었던 스페어의 행진을 앞선 칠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끊게 됐습니다. 이제는 스트라이크의 연속된 기회를 맞고 있는 정정윤. 정정윤 더블 완성하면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백구십육 점에 도달하는 정정윤 선수입니다. 정정윤 선수도 확실히 한번 감을 잡으니까 무섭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이제 올해 청, 어, 국가대표 선수이기도 하고요. 네, 그 정도로 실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위하리도 앞선 칠 프레임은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위하리! 아, 오늘 아쉽게도 더블이 한 차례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자신 있는 투구에, 어, 뭐 스트라이크는 나지는 않았지만 정말 자신감 있는 투구에 본인의 라인에, 어, 잘, 어, 볼을 놨는데, 어, 텐핀 탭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중요한 것은 이제 저런 자세입니다. 어, 꼭 스트라이크를 쳐야지만 박수를 받는 게 아니라요.
예.
어, 내가 본인 투구를 하는 동기 중에, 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투구를 하는 모습들이, 어, 더 박수를 받을 수 있고요. 어, 거기에 이제 따라서 결과가 더 좋다 그러면 정말 더 좋겠죠.
이수지 선수가 이제 교체돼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김진선 선수의 역할을 대신하게 됐는데요. 구십육 년생이고요. 이천십칠 년도 전국 남녀 종별 볼링 선수권 대회 이 인조 우승의 기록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또, 어, 경북대학교에서 또 좋은 성적을 내고 구미시청에 입단을 한 선수입니다.
이수지! 아, 여덟 개의 핀만 처리. 박형 감독의 생각은 어느 정도 이수지 선수를 이 횡성군청과의 대결 전에 어느 정도 좀 이 레인의 감을 익히라는 좀 그런 의미의 투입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박현 감독의 전략은 이제 그런 것 같고요. 예, 시합 중에 한번 이제 테스트도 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느 정도는 박형 감독 구상으로는 오늘 경기를 좀 승리를 확정을 지은 듯한 그런 모습도 있고요.
네, 이미 이제 사 강 진출이 확정이 된 두 팀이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 있어서 횡성군청과 구미시청의, 어, 빅매치는 서로 이제 팀의 전력을 좀 더 자세히 분석을 하는 결과가 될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챔피언 결정전에서 만나게 될 두 팀이 미리 보는 탐색전을 다음 경기에서 갖게 되겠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어서 주장 임아랑 선수입니다. 팔 프레임 첫 투구, 임아랑 여덟 개의 핀이 처리됐습니다. 앞선 육 프레임과 마찬가지로 팔 프레임에서도 두 개의 핀이 남게 됐습니다.
음. 이제 왼손의 라인을 이제 좀 보자면요. 어, 지금 저렇게 이제 부-, 브레이크를 안쪽으로 놔서도 안 되고 또 너무 위쪽을, 윗자리를 사이드를 타고 가면 또 늘어져서 핀이 서고, 어, 또 그렇다고 또 안쪽을 이제 일 번 반 정도를 치다 보면 또 돌거든요.
예.
왜 조금 더 내려가서 어, 브레이크를 만들어 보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팔 프레임 한 선수만이 남아있습니다. 홍수연 선수인데요. 홍수연 선수도 포 bagger의 흐름이 칠 프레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팔 프레임 홍수연의 첫 번째 투구입니다. 아, 홍수연도 여덟 개의 핀이 처리됩니다.
이제, 이제 레인이 조금씩 돌기도 돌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오 인조 경기를 보자면은, 어, 깨끗한, 어, 클린한 레인에서 시작을 해서, 어, 레인이 캐리 다운이 돼서 조금 밀리는 듯 해서 ten pin 빼기가 어려웠다가 그 다음에는 또 이제 후반쯤 되면은 그 자리가 돕니다. 이제 breakdown이 또 시작이 되는 거죠. 음.
아, 지금은 좀 아쉬운데요. 스페어 처리가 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자신의 첫 번째 오픈 프레임이 나오게 된 홍수연 선수였습니다.
네, 이제 저런 부분들이, 어, 이제 이따, 어, 삼 매치에 있을 횡성군청과의 경기에서 이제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될 점이겠죠.
그렇죠.
네.
자, 이제 두 개의 프레임이 남아있습니다. 주장 한별 선수도 일 프레임부터 사 프레임까지는 사 연속 스트라이크 있었지만 그 이후로는 스페어 처리. 하지만 다시 스트라이크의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구 프레임, 아, 구 프레임에서는 또 한 번 스트라이크 행진이 끊기게 됐습니다.
음, 라인을 완전히 바꿔서 이제 투구를 해봤는데, 어, 입사가 많이 약하네요.
아, 한별 선수도 오픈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홍수연과 한별 팀의 앵커맨과 리드오프가 연속적으로 오픈 프레임을 남기게 됐고요.
어, 승부는 이미 결정이 돼 있지만은, 어, 저런, 그러니까 너무 빨리 올라가서 투구를 한다거나 본인의 이제 리듬을, 어, 깨게끔 너무 빠른 투구 동작은 도움이 되지 않죠.
예, 김유진, 김유진 스트라이크 파이브 bagger입니다.
네, 김유진 선수 정말 잘했네요. 네.
초반 흐름에서는 한별 선수에게 뒤처지고 있던 김유진, 이제는 한별 선수보다 스물두 점 앞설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뒷심이 정말 좋네요.
네. 어, 볼링 경기도 초반보다는 후반이 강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laughs> 김진주, 김진주 스트라이크! 김진주가 다시 한번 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진주도 구 프레임까지 이백십오 점.
한, 아직은 동점과 역전이 가능한 점수인데, 아, 정혜리 선수, 어, 한번 스트라이크를 쳐줬으면 합니다. 네.
정혜리 선수도 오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멈춘 상황이고요. 과연 네 프레임 만에 나올 수 있을지. 네 프레임 만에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격차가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삼십삼 핀, 이제 한 프레임으로 좁혀졌는데요.
자, 이러면 정말 마지막 십 프레임 끝날 때까지 좀 경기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예,
항상, 네, 준비를 하고 있다가 기회가 올 때는 선수들은 잡아야 됩니다. 어, 두 번째 또 기회가 오겠지 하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잡아야죠.
이제 스물일곱 핀 차이입니다. 정정윤, 정정윤 대구광역시청의 추격을 뿌리치고 있습니다.
네.
정정윤은 터키가 됐습니다.
저것이 정정윤 선수의 매력입니다. 네. 항상 레인을 리딩을 하고 후반부에 정말 좋은 점수를 마무리를 하는 게 정정윤 선수의 매력이거든요. 네.
정정윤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상황. 변선민의 스트라이크가 필요한 대구광역시청입니다. 변선민, 변선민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다시 한번 추격의 불씨를 살리고 있는 대구광역시청. 점수차는 계속해서 스물일곱 핀 차이입니다.
그리고 또 이 구 프레임, 어떻게 보면 이수지 선수는 오늘 처음 던지게 되는 육 레인이거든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과연 육 레인에서의 첫 투구, 이수지 선수가 어떤 결과를 맞이할지. 이수지,
아, 네. 다행입니다. 아, 네.
예,
어, 지금 상황에서는 오픈 프레임이 나온다 그러면은 지금 구미청도 굉장히 좀 심리, 심리적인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수지 선수는 이거 스페어 해야 합니다.
왼쪽에 두 개의 핀이 남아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수지 두 번째 투구 스페어 처리하게 됐습니다. 백팔십일 점이 됐습니다. 위하리 선수가 여기서 스트라이크 나오게 된다면 간격은 더욱더 좁혀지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스트라이크 나오게 된다면 십오 핀 차이로 간격이 좁혀지게 되고요.
네. 네.
중요한 상황, 위하리.
음.
위하리! 아! 첫 투구에서 아홉 개의 핀만 처리가 되네요.
음.
한 개의 핀이 남게 된 위하리.
네, 이하리 선수는, 어, 스피드가 조금만 붙어준다면, 어, 자꾸 이제 저 헤드핀 앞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좀 이게 현상이 좀 없을 텐데요.
예.
그 원하는 브레이크까지 공이 length가 나가지를 않아서 지금 어려움을 겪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어, 일 차 리그전 때보다, 어, 많이, 어, 볼의 스피드가 지금 좀 죽어있는 상태로 보여요.
자, 이제는 이십육 핀 차이. 과연 앵커맨들의 대결에서 간격이 더 벌어질지 아니면 더 좁혀지게 될지. 먼저 홍수연 선수입니다.
홍수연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역시 팀의, 어, 앵커맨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간격을 더욱더 벌리고자 하는 구미시청의 홍수연 선수였습니다. 역시 중요한 순간에 홍수연 선수가 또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네요. 이마랑, 이마랑도 스트라이크.
네.
이렇게 되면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아, 조금 아쉬운 임아랑 선수의 경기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그대로 간격은 스물여섯 핀 차이. 마지막 십 프레임에서 결과가 나겠습니다. 물론 뭐 이번 대회적으로 봤을 때는 이미 대구광역시청은 좀 아쉬운 결과를 맞이하게 됐지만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하게 된다면 사실 뭐 분위기가 또 바뀔 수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대회에선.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제 선수들한테 필요한 것은, 어, 자신감이고, 어, 해보자고 하는 의지거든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본인들이 시합을 하면서 뭐가 부족한지를 반드시 느끼게 됩니다. 네.
김유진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유진 선수는 식스배거가 됐습니다. 이백육십칠 점으로 상당히 높은 점수에서 오늘 경기를 마감하게 됐습니다.
아, 김유진 선수 정말 다부집니다. 네.
이렇게 되면 한별 선수와의 대결에서는 김유진 선수가 리드오프 대결 승리를 가져가게 됐고요.
네.
한별, 한별 스트라이크입니다. 일단은 뭐 리드오프 맞대결에서는 패배를 가져갔지만 점수의 균형은 그대로 지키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간격을 유지하게 됐던 한별 선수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정혜리 선수가 구 프레임에서 다시 스트라이크를 맛봤었고요. 과연 십 프레임은 어떨지. 정혜리, 정혜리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정혜리 선수가 어, 저, 지금 사용하는 레인에 조금 더 빨리, 어, 레인 리딩을 하고, 어, 적응을 했더라면 정말 참 좋았을 건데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예. 아, 이제는 정말 스트라이크 하나하나가 아쉬워지는 순간이 됐죠.
네. 네, 그렇습니다.
김진주 또한 앞선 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있었습니다.
김진주. 김진주 또한 스트라이크 마무리. 김진주와 정혜리 선수는 김진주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아, 정말 마지막에는 양팀 모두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현재까지 양팀의 네 선수 모두 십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고요. 대구광역시청의 변선민 선수입니다. 아, 여기서 흐름이 끊기네요.
음, 음. 네, 조금 아쉽습니다. 변선민 선수. 그래도, 어, 경기 내 파이브 bagger까지 기록을 했는데 오픈, 두 번의 오픈 프레임을 또 가져가면서 어, 좀 본인의 경기 운영이 조금 허점이 드러났는데요. 네, 조금 아쉽습니다.
네, 변선민이 남은 세 개의 핀을 처리하면서 스페어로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백삼십사 점으로 오늘 경기를 마감하고 있는 변선민 선수입니다. 정정윤 선수도 좀 길었던 스페어의 늪에서 빠져나와서 현재 터키로 완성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포백어로 오늘 경기를 끝낼 수 있을지. 결국에는 정정윤 선수도 뒷심을 보여줬습니다.
네. 어, 정성훈 선수의 어쩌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레인을 끝까지 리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확한 스트라이크 존을 찾아내는 내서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정윤 하지만 스트라이크의 흐름을 끌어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이 구미 복합 스포츠 센터의 이 레인이, 레인 자체가 마찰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스피드, 볼의 스피드가 떨어지는 선수들은, 어, 핀을 빼는데 고전을 하게 되죠.
정정윤 스페어 처리하면서 이백사십사 점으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일단 정정윤과 변선민의 대결은 십 점 차 정정윤의 승리가 됐고요. 이제는 네 명의 선수의 투구만이 남아있습니다. 먼저 대구광역시청의 위하리 선수입니다.
네, 유하리 선수, 어, 마지막 프레임은, 어, 멋지게 또 스트라이크로 장식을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미하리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미하리 선수가 결국에는 그래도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나왔네요.
네.
아마 스스로가 좀 가장 좀 기다렸던 스트라이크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 볼의 스피드를 만드는 데에는 어 뭐 이제 스윙의 역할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아래를 받쳐주는 이제 하체, 상체를 받쳐주는 하체의 리듬과 또 이제 킥, 오른쪽 발의 킥, 그리고 슬라이딩, 슬라이딩 이런 어 밸런스와 균형이 맞아 들어가야지만 스피드를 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십 프레임 이수지의 첫 투구입니다. 이수지 스트라이크입니다. 결국에는 이수지 선수도 앞선 오픈 프레임의 아쉬움을 십 프레임에서 떨쳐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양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한다면 정말 한 프레임 삼십여 점 차이에 어, 로 이제 대구광역시청이 지게 되는데요.
예.
어, <laughs> 정말 조금 그럼 아쉽겠습니다, 정말.
<laughs> 그렇죠.
네.
참 대구광역시청이 정말 잘했습니다, 오늘 경기.
네네.
이마랑. 아, 이마랑 선수 이번에도 여덟 개의 핀만 처리됩니다. 참 어떻게 보면 대구광역시청으로서는 이번 대회 이미 결과가 정해졌던 상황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네. 이제 선수들이 어떤 부분들이 부족을 한지를 빨리 피드백하고 그것을 연습을 해서 다시 시합에 나올 때는 좀 더 좋아진 모습을 보여야죠. 네.
그렇죠. 이마랑 선수는 이백십구 점에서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홍수연 선수만이 오늘 경기 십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깊은 심호흡을 보여줬던 앵커맨 구미시청의 홍수연 선수입니다.
음, 조금 약했습니다.
아, 세 개의 핀이 남아있게 됐는데요. 홍수연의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남은 세 개의 핀 모두를 처리하면서 이백삼십삼 점으로 홍소연 선수가 오늘 경기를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결국에는 구미시청이, 어, 대구광역시청을 상대로 승점 오 점을 챙기게 됐습니다.
아, 너무 박빙의 승부인데 이십육 점 차에, 어, 승부가 났네요.
예,
네, 대구광역시청으로서는 조금 아쉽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저희가 경기 전에, 어, 대구광역시청 선수들이 어, 물론 최선을 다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좀 경기 분위기가 떨어지면 어떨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을 봤습니다.
음. 아, 네.
구미시청은 승점 이십오 점이 됐고 횡성군청은 승점 이십 점, 대구광역시청이 승점 십삼 점. 일단 대구광역시청은, 어, 이 차 리그 경기를 모두 마치게 됐고요.
음.
사실 구미시청과 횡성군청의 다음 경기가, 어, 이 A조의 선두를 가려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대구광역시청 선수들은 이번 대회를 좀 마치게 되면서, 어, 정말 좀 고생했다는 말을 좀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예.
<laughs> 그렇습니다. 뭐 하지만 좀 더, 어, 어, 내실을 기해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A조 두 번째 경기 구미시청과 대구광역시청의 맞대결은 구미시청이 승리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